그냥 막내. 릴리 나왔어. 자, 릴리 꽂아주면서, 자, 릴리가, 자, 이거, 자, 이거 그냥 계속 죽여. 무조건 셀린 잡아야 됩니다. 무조건 잡아야 돼요. 이거 못 잡으면 그냥 지지쳐야 됩니다. 자, 비비기 해야죠. 어차피 딜은 릴리가 다 해줄 거예요. 자, 러스런트가 오면 러스런트. 그쵸, 그쵸. 러스런트 그냥 잡고 thank you. 자, 그냥 맞다이 깝니다. 자, 그냥 셀린이 못 잡나요, 설마? 자, 일꾼 잡고. 와, 진짜 마이크로 컨트롤 미쳤어요. 이걸 살아가네. 잠깐만, 잠깐만, 뭐 없나? 와, 이 피해 어마어마하게 주긴 했네. 결국, 차라리 때리는 게, 자, 때리나요? Cleric 오고 있나요? Ballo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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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lloon. 와, 살렸어요. 결국 살렸고. 오, 자, 드리블, 드리블. 안 돼! 와, 이걸 또. 와, 극한의 컨트롤. 고 나오는 병력을 기다리는 모습. 자, 문라이트, 문라이트. 자, 뭉쳐있는 다크엘프에, 아, 그냥 체인 라이트닝. 자, 문라이트 컨트롤 해주면서 체인 라이트닝으로 병력들 다 잡아주고 있고, 이러면 스톰라이더가 정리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. 자, 여기에 워프 깔아서 위쪽으로, 워프 깔아서 언덕으로 보내. 와! 아니, 이 좁은 틈에 이거 한 번에 올린다고? 자, 드워프 두 기. 자, 언덕 드워프 전략. 자, 이게 yes or no에서 이 본진 뒤편에 자, 로리아나 지금 아래쪽에 있는데 마침 포신 닦고 있어서 안 걸렸어요. 자, 그냥 오니까 살짝 뒤로 가서, 자, 이거 완전 뒤쪽 사거리에서, 아, 데미지, 아, 자, 살정거리 다여요. 뭔가 좀, 야, 다크엘프 쪼개지고요. 야, 컨트롤도 너무 좋습니다. 뭐 바로 기대했던 거 아니라도 나중에라도 이제 보상해줘야죠. 했던 말 지켜야죠. 블리자드 개새끼들. 자, 로리아나에 지금 나이트가 덤벼들었는데, 아, 로리아나가 포지션을 너무 잘 잡았어요. 자, 1부는 다시 돌아가서 때려줬어야 되는데, 자, 이러면 또 숨으면 그만이거든요. 와, 나이트가 로리아나를 전혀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너무, 자, 이거. 자, 한 번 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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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못 들어가죠? 아니, 못 들어가죠? 나이트가. 야, 로리아나의 완벽한 포지셔닝. 너무